안녕하세요, 느린영감입니다. 지금까지 이리저리 모은 정보를 바탕으로 이제 로켓스토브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준비물은 드럼통 한 개, 대부분 고물상에서 쉽게 구입, 내부 연소로용 엔진오일 말통 두 개, 자동차 수리점에서 공짜로 획득, 석고붕대 이십 개 정도, 읍내 철물점에서 구입, 개당 천 원씩, 내화벽돌 대용 옛날 삼 구 연탄화덕 두 개, 읍내 철물점에서 구입, 바닥에 깔 열반사제 약간, 펄라이트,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것이 가장 쉬움, 외장용 빨간 벽돌 및 시멘트 벽돌, 몰탈 등 읍내 건재상에서 구입, 이십 센티미터 직경의 연통, 이것이 시골에서는 구하기 가장 어려운데 근처의 대도시에 나가야만 합니다. 설치 장소의 위치에 따라 적절한 길이로 구입, 기타 흙손과 작업도구들이 필요합니다. 고물상에서 산 드럼통을 한쪽 면의 뚜껑을 따고 안에 쏘시개와 장작을 넣고 불을 피워서 내부의 오물과 겉의 페인트를 다 태웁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엔진오일 말통 두 개도 태웁니다. 겉의 페인트를 완벽하게 태워 없애야 나중에 난로 안에 설치했을 때 냄새가 안 납니다. 로켓스토브를 거실 바닥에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맨 아래에는 열반사 소재를 깔고 난로 기초 부분에는 벽돌 두 장 높이로 몰탈과 펄라이트를 섞어 넣어 기초를 만듭니다. 하루를 묵인 후 단단하게 굳은 다음에 다음 작업을 합니다. 장작을 태우는 연소구와 연통은 각각 직경 이십 센티미터로 통일하였고, 그 위에 모양에 맞게 연소 부위를 자른 연탄 화덕에 석고붕대를 이용해 연결 부위를 연기 새지 않게 고정시키고, 바깥쪽은 붉은 벽돌로 빙 둘러 외곽 구분을 해놓은 후 흙과 펄라이트를 섞어 채워 넣었습니다. 당시에는 내화벽돌 근처에서 구하기 어려워 마침 구경이 비슷한 삼 구식 연탄 화덕을 연소구로 사용했습니다. 내화벽돌을 구하기 쉽다면 내화벽돌을 사용하셔도 좋겠죠. 연소구 위에는 도려낸 드럼통 뚜껑을 얹어보고 나중에 얹어 놓을 드럼통이 얼마나 자리를 차지할지, 벽과의 거리는 얼마나 떨어지는지 눈대중 해보는 중입니다. 두 번째 만들 때는 무거운 드럼통 뚜껑 대신 박스 종이를 뚜껑 크기로 잘라 사용하니 가볍고 좋더라고요.
스토브의 바깥쪽을 아프리카처럼 흙으로 쌓지 말고 붉은 벽돌로 만들어 달라는 금순이의 부탁대로 벽돌 작업을 함께 진행하려니까 안쪽의 진흙 작업과 바깥의 몰탈 작업을 동시에 진행해야 합니다. 돌대가리 느린 영감은 무지 헷갈리더군요. 뒤쪽으로 화구와 같은 직경의 스파이럴관을 연통으로 연결하고 오른쪽 벽 유리창 아래에 구멍을 뚫어 연통을 밖으로 끌어낼 계획입니다. 연탄 화덕의 앞부분은 이렇게 잘라내서 혓바닥처럼 앞으로 연결했는데요. 수직으로 장작을 넣는 구조의 로켓 스토브에서는 장작 타는 불길을 제대로 볼 수가 없어 불길을 보기 위해 구멍을 낸 것입니다. 기왕 난로를 만들었으니 불멍은 해야죠. 매뉴얼상으로는 이곳에 구멍이 있으면 연소가 잘 안된다고 하던데 틈새를 잘 막고 불을 지펴보니 그런대로 잘 탑니다. 난로 앞부분의 불을 들여다볼 수 있는 유리는 원래 내열 유리로 하는 것이 원안이고 모양도 좋은데 내열 유리 낀 문틀이 또 이십만 원 가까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난한 우리는 이렇게 냄비 뚜껑으로 대신했습니다. 장에서 오천 원에서 만 원 사이면 크기를 마음에 드는 대로 정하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검색해보니 유리 사이즈만 보내주면 맞춰서 잘라 보내주는 업체도 있더군요. 대략 십만 원 안쪽입니다. 이제 제이자처럼 수직으로 세운 연탄 화덕과 엔진오일 말통 사이에 펄라이트를 꽉꽉 채워 완벽하게 단열을 하고 자리를 확실히 잡기 전에 시운전을 해보니 신기할 정도로 연기가 안으로 빨려 들어가고 앞으로는 한 점도 나오지 않습니다. 고가의 벽난로들도 가끔 연기가 실내로 빠져나와 골치 아프다고 하던데요. 대단하군요. 열을 발산하는 핵심 부인 드럼통을 올려놓았습니다. 드럼통 덩치가 제법 되네요. 드럼통 색깔이 고색창연하죠. <laughs> 느린 영감이 경제 상태를 한눈에 대변해 주는군요. 주의할 점, 이 드럼통을 올려놓을 때 상당히 집중해야 합니다. 수평과 수직 그리고 내부 연소로와의 간격을 정확히 맞추지 않으면 연기가 빙빙 돌며 잘 안 빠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강조, 내부 연소로와의 간격을 잘 조절해야만 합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 완성된 모습입니다. 불길도 잘 들어가고 있네요. 오른쪽에 연통 보이시지요? 청소할 경우를 염두에 두고 문을 달아 놓았습니다. 장작 타들어가는 타닥타닥 하는 소리와 함께 어찌나 불길이 잘 빨려 들어가는지 후둑후두둑 하는 바람소리도 들려 나옵니다. 잘 아시다시피 해남은 바람이 무척 강한 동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기가 한 점도 내지 않습니다.
이제 대충 된 것 같고 내 눈에는 그냥 녹슨 드럼통 모습도 좋아서 그냥 두자고 했더니 금순이가 거지속을 같다며 벽돌로 쌓아 가리자고 하는군요. 하단부의 벽돌은 몰탈로 쌓았고 드럼통 부분은 벽돌을 그냥 얹어 놓았습니다. 열이 잘 빠져나오라고 얼기설기 쌓았죠. 벽돌이 축열 역할도 해서 난로 끈 후에도 열을 발산합니다. 흙으로 메꾼 부분을 핸디코트로 하얗게 덮고 난로 하단의 벽돌을 꼼꼼히 채워 마무리했습니다. 금순이가 고생했죠. 조금 예뻐졌습니다. 맞나요? 플라스틱으로 만든 냄비 뚜껑의 손잡이도 나무로 바꾸었습니다. 피노키오의 코처럼 생겼네요. 거짓말할 때마다 길어지려나? 중간 부분은 벽돌만으로 쌓아놓아 좀 살벌한 것 같아서 조금 남아있던 오래된 목재를 얹어 놓았습니다. 구십 퍼센트 정도 완성된 모습입니다. 마무리를 좀 더 예쁘게 해야겠네요. 냄비 뚜껑 위의 장작 투입구에 서 있는 긴 장작이 보이시죠? 로켓스토브의 또 한 가지 장점은 장작이 저렇게 서서 타내려가는 덕분에 긴 장작 몇 개를 세워놓으면 난로 곁에 붙어 앉아 살펴보지 않아도 끝부분이 타들어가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그나저나 비싼 벽난로를 포기하며 장작 타는 모습도 못 보나 했었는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 참 좋습니다. 제작 비용이 사십여만 원 정도 들었는데 연통값이 이십오만 원 정도 들었네요. 연통을 좀 싼 것으로 하면 비용이 내려가겠지만 나중에 확장할 안방 난방을 염두에 두고 스파이럴관을 좀 넉넉히 샀더니 돈이 많이 들었군요. 로켓스토브의 역할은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난로 하나로 거실과 안방의 작은 구들 침대 그리고 작은 방 난방까지 하는 과정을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작업 역시 금순이와 둘이서만 한 작업입니다. 오늘의 메모입니다. 일. 로켓스토브를 만들다 실패하더라도 큰 돈 드는 것이 아니니 도전해보자. 이. 드럼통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실제로 만들어 보면 틀에 얽매이지 않은 자연스러운 시골집의 분위기에 멋지게 어울린다. 삼. 효율이 뛰어나고 기대 이상이다. 장작은 산보 삼아 동네 산을 돌아다니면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으니 건강도 챙기고 일석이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